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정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연설들 보니까 가짜 짝통 태극기 얘기를 하시는데 뭐 짝통은 짝통대로 조금 있으면 다 사라질 거고, 그죠? 탄핵 주동했던 놈들이야 뭐 이제 한계가 다 드러난 것 같고, 제가 뭐 김뭐라고 하고 뭐라 뭐라 하면은 선거법 걸린다 그래요. <laughs> 공수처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공수처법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공수처에다가 수사관, 수사권과 기소권 주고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드는 얘기하는 사람 다 때려잡겠다는 독재 중에 독재법이에요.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업무를 실현하겠다는 악법 중에 악법, 그것이 공수처법입니다. 이 공수처법 제대로 제대로 잡아야 됩니다. 조국이 풀어놓고 난 다음에 문재인 씨가 하는 말이 내가 직접 이제 검찰개혁, 검찰개혁 챙기겠다 해가지고 검찰국장하고 불러가지고 본인한테 직접 보고해라. 그러면서 국회에서는 문희상 의장이라는 자가 공수처법을 시월 말에 통과시키겠다 이런 거짓말들 하고 있는데, 공수처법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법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침탈 정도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완전히 망하게 하는 좌파 독재법이다. 그렇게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공수처법은 좌파 독재법이고 악법 중에 악법이다. 이 악법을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막지 못한다면은 자유한국당 큰일 납니다, 진짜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 공화당은 공수처법하고 저 연동형 비례대표제 같이 해서 간다는데 둘 다 반대예요. 우리 공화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가면은 나경원 말대로 윤소하 원내, 정의당 원내대표한테 우리 공화당 제일 무서워서 연동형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과가 그래 나올 겁니다. 아무리 짝통, 태극기, 우파 정당, 보수 정당들 생겨봐야 별 의미가 없다. 왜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의 조원진, 홍문종의 정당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년 반을 피땀 흘리면서 자기 희생해가면서 오늘부로 백오십 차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는 태극기, 태극기 혁명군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질 수가 없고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 년 가까이 한 번도 말이 변하지 않는 정당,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불법이고 거짓이고 선동이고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희생양으로 잡았다. 이렇게 이 년 반 삼 년을 얘기하는 정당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 탄핵되고 나니까 제일 먼저 무너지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져버린 겁니다. 그 반대로 따지면은 우리가 얕봤던 토착 빨갱이 세력들이 저 엄지에서 양지로 올라와서 날뛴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저도 놀랐어요. 저렇게 토착 빨갱이들이 많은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엄지의 세력들이 양지로 올라와서 다시 더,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토착 빨갱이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이 바로 우리 공화당의 태극기 혁명 전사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것이 우리 공화당만이 가는 길이다. 너희는 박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박바에도 좋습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지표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태극기의 애국 혁명군 여러분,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은 박근혜 혁명군 사령관을 반드시 모시고 이 토착 빨갱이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애국의 길에, 그 구국의 길에, 그 자유민주주의 역사의 길에 추워도 추워도 멈춤이 없을 거라는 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태극기가 광화문에 서울역에 많이 나오는 것은 좋은 현상이에요. 광화문 광장 촛불 쿠데타, 저 촛불의 광장에서 광화문 광장을 태극기 우파 광장으로 만든 그 장본인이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다 바꿔놨지 않습니까? 국민들한테, 국민들한테 천막 당사를 치면서 이 좌파 독재 정권 토착 빨갱이들한테 쫄지 말고 굴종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한판의 전쟁을 치르자고 우리가 나서서 이 년 반 삼 년 동안 싸웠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무슨 무슨 정당 만들어가지고 뭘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 역사에 배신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유우파 국민을 또다시 속이면 안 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그 마녀사냥 때 한마디 얘기하지 못하고 이 종북 주사파 정권이 나라를 거덜내고 삼권 분립을 침탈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역사를 무너뜨릴 때 한마디 얘기하지 않던 사람들이 이제 태극기를 들고 구국을 얘기하고 애국을 얘기하고 문재인 퇴진을 얘기합니다. 문재인을 퇴진시키고 끌어내리는 유일한 방법은 문재인이 권력 찬탈 세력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때만이 우리의 혁명은, 우리의 혁명은 완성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고 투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유일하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라고 무죄 석방이라고 애드볼륨을 띄우고 오늘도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에 나와 있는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우리는 당당하게 외쳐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그것이 탄핵이 무효고 그것은 거짓이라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구출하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을 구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우리는 당당하게 외쳐야 합니다. 오늘 뵈니까 더 멋있어졌어요. 오늘 뵈니까 자신감이 막 생기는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 뵈니까 힘이 나는 게 날씨도 좋지만은 야, 이제 바야흐로 태극기 혁명에 혁명의 불은 당겨졌구나. 이 혁명의 불을 우리가 우리가 비폭력을 가지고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저 종북 좌파 수구 세력들, 수구 빨갱이들, 수구 빨갱이들 몰아내고 우리 공화당과 같이 당당하게 그들과 싸워서 대한민국을 살려낼 수 있는 유일한 정당, 유일한 애국 세력은 바로 태극기 애국 정당이고 태극기의 표상인 우리 공화당이라는 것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연설보다 광화문 빨리 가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갑시다. 다들 일어나시죠?
오늘 뵈니까 젊은 분들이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젊은 분들이, 우리 젊은 분들 따뜻하게 해주시고 용기를 가지고 우리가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투쟁하고 있다는 모습도 보여야 합니다. 다른 태극기 집회와 무엇이 다른가? 오늘 우리가 광화문으로 가서 한판의 전쟁을 치릅시다. 동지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